아이고, 오늘도 우리 영수가 최고 부자네. 응? 자, 너 이 돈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알았지?
네.
그래.
고맙습니다.
자, 그 있잖아. 그 누나, 어? 아, 왜 서울 간 누나 있잖아. 언제 와?
그건 왜요?
어. <laughs> 아니다?
우리 누나 오늘 오는데?
진짜?
응.
야, 이거 더 받고 형이 꼭 더 쳐줬다고 이야기해야 된다. 알았지?
네.
어? 오! 영수야! 영수야, 괜찮아?
오빠 왜 그래요?
아, 아니. 아이고, 괜찮아? 아, 아니. 아, 안 다쳤으니까.
오빠 설마 얘한테 총알 주우라고 부려먹은 거 아니죠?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형이 주우라고 안 그랬어요. 형이 돈 준다 그랬어.
야, 돈. 아, 영수도 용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미안, 안 할게.
할머니,
음,
나 어떤 오빠랑 놀았다?
우리 가영이 재밌었겠네.
응, 근데 갑자기 없어졌어.
괜찮아. 또 볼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럼. 옛날 사람들이 우리 가영이 지켜주고 싶었나 보다.
엄마!
왜 이리 늦었어? 응? 가, 가, 가. 너 뭐 한다고 이제 들어와? <laughs> 그래서 뭐해? 들어와.
아, 그럴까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님.
짜잔! 시계가 망가졌다고 해서 내가 큰맘 먹고 사왔지. 아, 얼마나 무거웠는데.
아이, 날 부르지 그랬어. 아, 그럼 내가 저 구루마 끌고 확 갔지. <clears throat>
오빠가 왜 와요?
아니, 뭐 안 될 거 있어? 간 김에 서울 구경도 좀 하고. 그죠, 어머님? 예? 그죠?
그래요. 자네 말이 맞아. 응, 그럴게. 저녁 때 먹고 가.
아, 예. 어머님 힘드신데 쉬세요. 제가 할게요. 앉아 계세요.
밥을 한다고?
아, 그럼요.
그럼 해보든가.
네, 쉬세요. 예. 아이고, 그래, 너 해라, 너 다 해.
그래요.
I'm waiting on the sun to rise and lift the shadows of the night.
<laughs>
Oh, my darkness, you're a friend, a friend of mine. And I'm waiting on the spring to move and undo all that winter's dew, turning dead into life and old into new. But this life has had its way.
아름다운 추억을 꿈에 보았던 기억, 피고 지는 꽃처럼 흩어지네. 나무 아래 기대어 편지를 쓰다 오래전에 너에게 전해주고픈 마음을. 바람이 부는.